최근 이재명 정부의 파격 인사로 노태우 전 대통령의 아들인 노재헌 동아시아문화재단 이사장이 주중대사로 내정되어 화제입니다. 외교 당국에 따르면 정부는 노 이사장에 대한 주중대사 내정 절차를 마무리하고 중국 측의 아그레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노 이사장은 문재인 정부 시절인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 외교부 한중관계 미래발전위원회 위원장을 지내는 등 중국과 인연이 깊습니다. 이천십이 년부터 동아시아문화재단을 설립, 양국 간 문화교류에 힘써왔습니다. 최근에는 이재명 대통령 특사단의 일원으로 중국을 방문, 한중관계 정상화를 위한 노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. 이번 인사는 한중관계 복원 노력의 일환으로 해석되며 중국 측은 노태우 전 대통령과의 인연을 높이 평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싱하이밍 전 주한 중국 대사는 이천이십 년 노태우 전 대통령을 예방, 음수사원을 언급하며 공헌을 기린 바 있습니다. 정부는 노 이사장을 중국 대사로 낙점하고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.